저희 어몽어스라는 게임은 시민과 임포스터 살인마로 두 팀으로 나뉘고요. 시민은 왼쪽 위에 미션 게이지바를 채워서 미션을 다 해서 이기거나 살인마로부터 살아남아서 이기면 되는 게임이고요. 임포스터 살인마는 다 죽이면 됩니다.
이긴 한데.
살려주세요. 처음에 죽는 건 아니겠지? 처음에 죽으면 너무 쓸쓸할 것 같아. 이게 제일 어려운 건데 이거를 맨 처음에 끝냈다. 아니야.
뭐 벌써 사람이 죽어?
헐, 대박.
아니
아니 또 해롱님이야?
VIP.
VIP.
또롱데스.
저런 것도 진짜 능력이다.
진짜.
아니 이 정도면은 나 죽여줍쇼 하고 다닌다고 보는 게 더 낫지.
맞아.
마지막 판인데 해롱님한테 조의를 표하죠.
와 이거 여기다 빠져? 아 죄송합니다.
아 아니네. 아 저거 너무 오래 걸려. 55초나 기다려야 돼. 어. 1, 2땅 아니다. 림딱지 갑니다.
사람이 계속 죽어.
아, 씨.
와. 자, 저 일단 일리시님 확실히 봤어요.
림리님이 일리시님 보셨어요?
네네.
네, 스캔하는 거.
맞아요.
저는 지금 시체가 산소 공급실 아래에 있는 방에서 찾았어요.
일단 근데 저랑 림땅은 되게 오래 같이 있어가지고 림땅도 할 수가 없어요.
맞아요.
아, 그러면 위험 용의자 1번 저 말씀드릴게요. 저 소울님이 소울님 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갔나요?
네.
그죠?
네, 그거 산소 그 지문 채우는 거 하고 이제 통신실에 업무 하나가 60초 뒤에 있는 거라서 내려가고 있는데 호요씨가 문을 닫더라고요.
응?
문을 닫는다고요? 저는 문 안 닫았는데?
문이 닫히던데요? 이렇게
그거는 인포가 닫는 거예요.
아, 인포가 닫는 거예요? 그래서 못 들어가고 이제 그 옆에 바로 조금 움직이는데 바로 이제 이거 리포트가 떠가지고.
못 들어갔다고요? 문이 열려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아니요, 들어갔다가
안정화를 시켰거든. 그 림림님 저 보셨죠? 그 저 그 이쪽에서 안테나 안정화 시키는 거.
아니요. 아니 기억이 안 나. 나 지금 분홍색밖에 안 보여요 지금.
살아봅시다.
이게 너무 넓어갖고, 그니까 넓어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채팅하러 가야 돼.
소울님 마이크.
소울님 마이크.
산소 공급실. 여기는 이거 봐도 의미가 없는 게. 어? 저 봤습니다.
말씀하세요.
제 1위 용의자 베스님. <laughs> 베스님.
할 말이 있어요.
왜 그러셨어요?
저 진짜 할 말 있어요. 림림님이 죽여놓고 신고한 거예요.
뭔 소리예요?
내가
이제 와서? 이제 와서?
내가 보니까 저걸 신고 바로 하시네.
이제 와서 그렇게 얘기하신다고?
아 진짜 내가 본 것만 얘기할게요. 죽이고 내가 오니까 바로 리포트 눌렀어. 나 어이가 없어 가만히 있었어요.
와, 이거 막판이라고 이거.
와, 베스님 대박.
이상한다 이거.
근데 아까 소울님 의심받는 사람 아니었어요.
그쵸?
아니 저 맞을 건데 제가
림림님이었는데?
아니에요.
확정시민 한 분 있던 거 누구예요?
저 아니에요. 이것 봐라, 베스님, 어?
아니야, 근데 림림님이 푸식거려가지고
아니거든요? 이거 뱁새님 맞아요.
거예요. 이거 만약에 저 찍잖아요. 지금 인포 둘이거든요. 끝나요, 님들.
네네.
그러니까
그래서 이제 뱁새님으로 이제 보내드려야죠.
림림님.
네.
왜 저 아까 못 보, 나 저 아까 전부터 계속 분명 우리 나 오른쪽에 그 집안 안정화하고 림림님 봤거든요.
네, 저는
그 우리 완전 제대로 마주쳤단 말이야. 근데 아예 못 보셨다고 해가지고.
아니 지금 말 길게 할 게 없이 저는 살인 현장을 봤다니까요.
아니 제가 봤다고요.
아니 죽여놓고 리포트 들어오길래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.
저 그 일리시님 확시하는 거 보고 계속 쫓아다녔거든요. 근데 전등이 꺼지고 다시 켜지는 동안 죽이는 거 봤어요. 저 아니잖아요? 그럼 그 뱁새님 죽고 아니면은 저 죽이세요.
그런 말 하시면 안 되죠. 이거 만약에 내가 만약에 림림님이 인포였잖아요, 그죠?
왜?
내가 만약에 죽잖아. 그러면 인포가 이겨.
근데 뱁새님이 인포면은 또 아니잖아.
거 아니야? 어?
저는 함부로 그런 말을 못해요.
여러분 저를 믿어주십시오.
만약에 아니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?
아니면 끝나요. 게임 끝나요.
끝나요.
아 그래요?
지금 끝나요.
여러분 저를 믿어주십시오. 제1의 용의자 뱁새님 보내보십시오.
저도 용의자 맞긴 맞는데
<laughs>
나 모르겠다.
남았어.
빨리 여러분 빨리 안 돼.
제가 저는 림님
절 믿어주세요 얼른.
미안합니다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졌다 이거.
아 됐다.
이럴 수가. <laughs> 아니잖아.
뭐야?
아니 이걸 아무도 안 누르냐고. 아 바보들아! 바보들아!
대박이다.
뭔데?
내가 살 수 있는 방법 그밖에 없었어.
야, 가지고 야 이거 바로 누르자 했는데 아 죽이면 바로 끝나는구나.
아니 이거를
아.
아니 뱁새님 너무 왜냐면 자기가 진짜로 림땅이 죽이는 걸 봤으면은 저 사람이 죽였어요 이렇게 처음에 나와야지 무슨 림땅 하는 말
맞아. 맞아요.
저 좀 그만 죽이세요 진짜. 억울해서 안 되겠어. 한 판 더 합시다.
헐, 헐. <laughs> 이럴 수가.
야, 나는 있어.
시작이는 게